큰 틀에서 희생이 있으면은 반드시 그 희생의 가치에 그 보상이 있다는 걸 여러분 강조의 말씀을 올렸습니다. 그 외에는 특별히 여러분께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국민이 알아주고 그 희생을 표를 옮기지 않겠습니까?
결국 시간의 문제이지 우리가 이게 택하고 안 하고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사느냐 아니면 버림받느냐 이 길이기 때문에 저는 방향은 이미 정해졌다고 봅니다.
최고위 안건 올라오기까지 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혹시 그 사이에 숙고하셔서 결단하실 가능성이 좀 있으신가요?
<laughs> 좋은 의견들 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민주주의다, 아, 멍청아, 뭐 이런, 이렇게 얘기했죠. 이게 민주당이다, 멍청아. 이렇게 하는 게 국민들이 더 다 잘 이해하실 것 같아요.
당은 공직자 윤리의식 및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막말과 설화, 부적절한 언행에 대해 검증위 단계부터 엄격하게 검증하고 이를 공천 심사에 반영할 것입니다. 또한 공직자 선거 후보자 검증 신청 서약서에 공직자 윤리의식 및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막말과 설화, 부적절한 언행을 하지 않는다는 내용을 포함하도록 할 것입니다.
네, 정치권 현안 짚어보겠습니다. 김인규 전 대통령실 행정관, 박성민 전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모셨습니다. 아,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네, 뭐 젊은 정치인들 모셔서 그런가 스튜디오가 환해진 느낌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혁신위가 계속 지금 시끌시끌합니다. 핵심은 이 호 혁신안인데 당 지도부, 뭐 이른바 친윤, 중진 의원들 험지 출마 또는 불출마 요구에 대해서 지금 당의 입장을 아직 내놓지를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혁신위 안에서 이게 좀 시기가 빠르다, 좀 늦게 해야 된다, 어떻게 보면 자중지란 이런 느낌까지 보여지는데 김 전 행정관께서 보시기에 이게 어떻게 내부 정리가 잘 안 되는 겁니까?
어, 지금 일단 혁신위에서 그간 여러 혁신안들을 좀 내놓았었는데 지금 가장 중심이 되고 있는 게 이 호 혁신안, 결과적으로 친윤 그리고 핵심 지도부의 인사들에 대한 험지 출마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근데 이런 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현재 어, 그 누구도 좀 응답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다음 주에 지금 공식 안건으로 올리겠다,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네.
근데 제가 생각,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좀 한두 분이 좀 물꼬를 터주시면 좀 도미노처럼 줄줄이 희생과 결단이 따를 거라고 보는데요. 대표적으로 원희룡 장관께서 최근에 인요한 혁신위원장을 만나서도 본인은 얼마든지 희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 주신 부분이 저는 얼마든지 의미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고요.
네.
아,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사실은 김기현 대표가 혁신위에 어쨌든 전권을 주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얼마 전을 돌이켜 생각해보면 민주당에는 김은경 혁신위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김은경 혁신위에 대한 것을 이재명 지도부가 하나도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여당뿐 아니라 민주당 내부에서도 비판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혁신위에서 내놓는 안들을 여당에서 전향적으로 수용하지 않는다면 마찬가지 비판에 전 직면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박성민 전 최고위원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지금 국민의힘 당 지도부 혁신위 제안에 대해서 응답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뭐 상당히 반발하는 그런 기류가 있잖아요. 그래서 혁신위가 이번 주에 희생 권고안을 공식 제안하겠다 이런 입장까지 내놨는데 국민의힘 당 지도부가 받아들일까요?
저는 절대 안 받아들일 거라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김기현 대표가 사실은 퍼스트 펭귄으로서 역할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앞에서 이제 김인규 행정관께서 물꼬를 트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결국 결단을 내려야 될 첫 번째 사람은 김기현 대표입니다.
네.
친윤 주류 세력의 대표이자 지금 국민의힘에서 당 대표를 맡고 계신 분이 희생과 결단을 하지 않는다면 어떤 중진들이 본인들이 나서서 스스로 희생을 하려고 할까요?
네.
그런 면에서 김기현 대표가 지금 혁신위의 권고를 정면으로 좀 부정하고 심지어는 자신의 지역에서 의정보고회까지 개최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움직이지 않겠다는 의지로 보이고요.
네.
이런 상황 속에서 혁신위가 공식적으로 제안을 하든 비공식적으로 제안을 하든 그것은 별로 중요치가 않고 오히려 국민의힘 주류 세력들은 지금 혁신위를 좀 따돌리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네. 네. 김인규 전 행정관님. 흥미롭게 보고 있는 장면 중에 하나가 이른바 윤핵관으로 좀 불리는 또 친윤계 의원들 역시도 혁신위의 움직임에 대해서 좀 반발 기류, 불편한 기색을 보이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게 어떤 혁신위가 끝까지 갈 수 있을 것이냐, 이 같은 의문이 제기됩니다.
그러니까 지속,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만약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대상이 되시는 분들이 계속 무응답으로 일관을 하신다면 얼마든지 저는 조기에 혁신위가 종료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근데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총선에서, 총선을 앞두고는 항상 더 많이 내려놓고 변화하는 정당이 총선에서 승리, 승리를 해왔던 우린 전례를 봐왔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지도부나 좀 친윤 이런 분들께서도 더 전향적으로 받아들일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다만 저는 하나만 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은 조금 시기상조라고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국회에서는 예산 국회가 돌아가고 있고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정부 부처의 예산만 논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지역구에 있는 지역 예산에 대해서도 논의와 통과가 필요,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최소 이 대상이 되는 분들은 삼 선, 사 선, 오 선 하는 분들인데 마지막까지 본인 지역구에 있는 지역 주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네.
그렇기 때문에 예산이 통과되는 십이월 초에서 중순 그 이후에 이런 희생과 결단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종의 뭐 시계 문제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앞서 얘기를 했습니다만 어, 김기현 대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어제 울산 지역구에서 하루 사, 세 차례 의정 보고회를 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지역구 사선 의원의 당연한 활동이다 이렇게 일축을 했는데 그러면 울산에 나가겠다는 의지 표명 아니냐 또 이런 해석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시점이 굉장히 미묘하죠.
네.
그래서 통상적인 의정활동이라고 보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이건 누가 봐도 지금 인요한 혁신위가 뭐 사실상 조기 해체, 뭐 혁신위원들 사퇴 이런 여러 가지 국면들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혁신안에 대해서 명확하게 대답은 안 하면서 본인의 지역구에서 의정보고회를 연다는 것은 사실상 재출마 의지를 공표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혁신위의 혁신안을 그냥 당 대표가 거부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그 모습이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이것을 뭐 통상적인 의정활동이다 이렇게 포장할 수는 없는 것 같고 결국엔 제가 봤을 때 혁신위가 마지막에 승부수를 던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 나오는 조기 해체뿐만 아니라 마지막 혁신, 혁신안이 뭐가 될지 저는 굉장히 좀 주목하고 있는데요.
네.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아마 국민의힘 내용이 극심해지는 경우에는 혁신위는 분명히 지금 김기현 지도부 체제를 해체하고 비대위로 전환해야 된다.
네.
이런 이야기를 혁신위로, 혁신위 발로 이야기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김기현 대표가 처음 희생 요구가 나왔을 때와 비교하면 좀 미묘하게 입장이 달라진 듯한 그런 인상도 받습니다. 최근에 김기현 대표와 가까운 김석기 의원을 최고위원으로 선출하면서 김기현 체제 구축에 들어간 것 아니냐 이런 진단들이잖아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앞서서 지금 박성민 최고위원께서도 잘 말씀 주셨는데 그 사실 비대위로 좀 전환할 수 있는 가능성은 지난주까지만 해도 그 가능성이 좀 부각이 되고 있었는데 현재 이제 김석기 최고위원을 공석인 지명직 최고위원에 임명을 했다는 것 자체부터 저는 이 비대위로 전환 가능성은 이제 없다고 봅니다.
네.
근데 저는 좀 돌이켜서 생각해보고 싶은 것은 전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과 김기현, 대, 김기현 대표의 리더십을 좀 비교해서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이재명 대표가 본인이 모든 걸 좀 컨트롤하면서 본인이 어, 그, 그런 좀 전권을 쥐고 하는 당대표라면 김기현 대표 같은 경우는, 경우는 우리가 처음에 전당대회에서 선출할 때부터 좀 관리형 당대표로서 기대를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네.
물론 사실 우리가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 이후에 만약에 그 당시에 조금 지도부 체제에 좀 전환이 있었다면 가장 좋았겠지만 그 이후에 그래도 지명직 어, 위원들의 전원 사퇴가 있었고 혁신위가 출범했죠. 그리고 인재영입위가 출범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대표의 역할은 이런 잡음을 최소화하는 게 저는 지금 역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인요한 혁신위원장도 지금 뭐 물러서지 않습니다. 어, 어제는 원희룡 국토부 장관을 만나서 혁신위 제안에 홍완 원장관을 한껏 이렇게 치켜 세우기도 했는데 응답 없는 당 지도부와 중진들을 압박하는 것으로 보이죠?
서로가 서로를 활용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네.
그러니까 원희룡 장관과 인요한 위원장이 상부상조하고 있다. 전 이렇게도 보여졌는데요. 원희룡 장관은 뭐 공직에 아직 있는 분이 이렇게까지 뭐 총선 행보를 본격화하는 것이 맞는지는 제가 좀 의문입니다만 인요한 위원장을 활용해서 본인의 정치적인 몸값을 올리는 데 좀 성공을 한 모양새고요.
네.
인요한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원희룡 장관이라는 어떻게 보면 모범 답안을 만듦으로써 다른 중진들, 지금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는 김기현 대표를 비롯한 다른 인사들을 굉장히 강하게 압박하고 있는 모양새인 거죠.
네.
원희룡 장관이 그렇게 얘기를 함으로써 사실은 그 혁신위가 띄웠던 혁신안 자체에 대한 관심이 사그러지지 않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관심이 사라지게 되면 대답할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는데 이 관심의 끈을 놓지 않게끔 여러 가지 여론 작업을 하는 모양새입니다.
인요한 위원장이 어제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게도 식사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 참석을 못했습니다. 뭐 이 부분에 대한 해석들이 다양하던데 어, 두 젊은 정치인 나오셨으니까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 쏠린 많은 시선 어떤 배경에서라고 보세요?
근데 대중은 항상 좀 새로운 것이나 그간 뭐 경험해보지 못한 것에 대해서 좀 열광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우리가 지난번 전당대회 때를 한번 살펴보면 그 당시에는 이준석 어, 대표가 대표가 될 것이라고 아무도 예상한 분이 없었거든요.
네.
그런데 전에 아무도 기대를 안 했었는데 어? 좀 신선하네? 어, 그리고 좀 다르네? 이렇게 이런 의견들이 모아지면서 결국 당대표까지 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근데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기대감이 아직 정점이, 정점에 있다고 보지 않고요.
네.
막상 본인이 실제 총선에 좀 총선에서 출마를, 출마 선언을 하시고 역할을 하시다 보면 하시면서 조금 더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지금 보여주시는 모습처럼 좀 그런 스마트한 모습을 유지하시면 더 국민들의 기대감은 커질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출마를 한다면 어디로 해야 됩니까? 뭐 강남 삼 구냐, 종로냐, 수도권이냐, 대구냐 여러 얘기들이 있잖아요.
사실 뭐 좀 다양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네.
뭐 비례대표로 나오면서 뭐 전국을 누비게 해야 된다, 뭐 영남권에서 나와야 된다, 수도권 험지에서 나와야 된다, 뭐 다양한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한동훈 장관은 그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는 것은 총선에 출마하는 한 명, 어, 삼백 명 중 한 명이 아니라 어, 결과적으로 대권 후보 중 한 명으로 다들 생각을 하고 계시거든요.
비례대표로 해야 되냐, 뭐, 예. 네. 네.
그럼 대권 후보로서 나아가기 위해서는 무슨 선택을 해야 되냐? 총선에서도 어, 양지를 찾아간다기보다는 수도권 험지에서 어, 전체적으로 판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역할, 또는 비례대표에서 좀 후순위, 당선권 좀 밖에 있는 어, 순위를 받음으로써 본인이 일정 역할을 했을 때 우리 당이 좋은 지지율을 받고 그러면서 본인도 당선이 되면 차후에 본인이 대선을 준비를 만약에 하신다면 그 어, 행보에도 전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박성민 전 최고위원께서 보시는 한동훈 장관에 대한 관심도는 어떤 이유에서라고 보세요?
저는 일단 한동훈 장관 자체가 지금 뭐 관심을 끌게끔 행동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본인이 자연스럽게 행동을 했는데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 본인이 아주 전략적인 계산 하에 정치인으로서의 행보를 구체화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거다라고 보고요.
네.
한동훈 장관의 말 하나하나가 어떻게 보면 이슈몰이를 하고 있는 이유는 한동훈 장관이 국무위원답지 않게 아주 노련한 정치인의 언어를 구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른바 파이터 정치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사실 한동훈 장관의 설화는 단순히 이제 법무부의 뭔가 정책을 홍보하는 데 쓰이지 않는 것이고, 결국엔 민주당을 공격하거나 뭐 국회에 나왔을 때에도 그렇고 아니면 지역에 방문했을 때에도 그렇고 결국 민주당을 향한 공격을 법무부 장관이 나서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판과 관심이 뒤따르는 것이죠.
네. 뜨는 한동훈에 이준석이 가려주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 이준석 전 대표가 한동훈 나 때문에 등판한 거면 너무 빨랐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무슨 의미입니까?
뭐 약간의 견제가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한동훈 장관의 등판 시기를 두고 지금 여권에서도 그러니까 공식 출마 시기가 늦으면 늦을수록 좋다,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이 얘기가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근데 이준석 전 대표는 이제 한동훈 장관에 대한 일종의 코멘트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어떨 때는 전략적인 동반자인 것처럼 얘기를 했다가 어떨 때는 좀 뭔가 개혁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성향이 맞지 않으면 같이 갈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계속해서 한동훈 장관을 견제했다가 또 끌어들였다가 이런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그 일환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결국 일단 한동훈 장관의 등판이 빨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지금 최근에 이준석 신당이 관심을 받게 되면서 한동훈 장관이 대구를 방문했던 행보가 또 함께 관심을 받았었거든요.
네.
그게 결국에 한동훈 장관을 대체제로 국민의힘에서 좀 쓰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이준석 전 대표의 뭔가 그림자를 지워내기 위해서 한동훈 장관을 전면에 띄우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응수한 것으로 보입니다.
박성민 전 최고위원은 어, 대체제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어, 김 전 행정관께서 보시기에 이준석과 한동훈의 관계 보완제냐 대체제냐 어떤 입장이세요?
저는 뭐 충분히 같이 갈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만 사실 이준석 대표가 사실 지금 어떤 판단을 내릴지는 저도 지금 명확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준석 전 대표가 과거에 제삼 당이죠. 바른정당 경험도 해보셨고 최근에 보면 뭐 밖에 나가서 토크 콘서트도 개최를 하고 계시고 온라인으로서 지지세를 모으고 계신, 계신데 오히려 이렇게 현실적으로 부딪혀 보면서 아, 신당이 좀 여의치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사실은 그리고 이준석이나 한동훈 이 두 인물에 대한 게 아니라 역대 우리가 어떤 선거를 반추해봐도 분열은 필패인 것은 명확한 거, 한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저는 두 분이 힘을 합쳤을 때 얼마든지 시너지를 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박성민 최고위원님, 최근 이준석 전 대표의 토크쇼를 임영웅 콘서트 날 바로 옆에서 여는 걸 두고 이게 뭐 세과시에 활용하려는 게 아니냐 이런 또 뭐 유튜버상 이런 데 인터넷에 지적이 있었잖아요. 이준석 전 대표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제가 봐도 좀 말도 안 되는 건수를 잡아서 이준석 전 대표를 비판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뭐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한 뭐 곱지 않은 시선 여권 내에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임영웅 콘서트를 보시기 위해서 일찍부터 올라오신 분들이 굳이 그 앞에서 기다렸다가 이준석 전 대표를 보러 갈 확률 얼마나 될까요? 제가 봤을 때 이준석 전 대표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좀 트집을 잡고 싶고 비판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이준석 전 대표를 향한 공격의 빌미로 좀 이런 부분들을 캐치해서 말씀을 하고 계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좀 불필요한 논쟁이라고도 봤습니다.
네. 이른바 암 뭐 무슨 발언으로 논란이 된 최강욱 전 의원이 한동훈 장관에게 번역을 제대로 해라 이런 비판을, 비판을 했던데요.
네.
이게 어떤 번역이 틀렸다는 거죠?
저도 사실 이 내용이 조금 이해가 잘 되지 않아서 최강욱 전 의원의 에스엔에스 원문의 글을 봤는데요.
네.
거기에 이제 총선 관련한 칼럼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그 칼럼의 내용을 제가 들어가서 읽어봤더니 결국에 주 내용은 윤석열 정부의 경제정책 방향에 대한 비판이에요. 그러니까 경제정책에 분명 힘을 쏟겠다고 했던 윤석열 정부의 약속이 무용지물이 되고 있다. 다음 총선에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질 것이다. 이런 취지의 내용들을 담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문제는 경제야 이 바보야 이런 이 오래된 슬로건이 나오게 된 것이고 그걸 본인이 활용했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어찌됐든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시점에서 뭐 본인이 이제 여기에 대해서 한동훈 장관을 향해 뭐 반박하고 이럴 상황보다는 오히려 좀 국민들 앞에 본인의 바, 잘못된 발언에 대해서 조금 더 먼저 사과를 하시고 반박은 그 뒤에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깔끔하게 인정하고 사과가 먼저다 이런 지적이시군요.
네.
청년 비하 현수막, 최강욱 전 의원 뭐 여성 비하 논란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지금 어, 행정관께서 보시기에 최강욱 전 의원은 한동훈 장관을 향해서 어, 정무직 공무원의 공개석상에서 정치적으로 편향된 인사를 남발하면 이게 탄핵 사유다 이렇게 직격을 했습니다. 어, 뭐 여전히 이제 아직은 사과는 없었고요. 자기 자신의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저도 최강욱 의원 전 의원이죠. 최강욱 전 의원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좀 남의 잘못을 지적하기 전에 본인의 잘못과 과오부터 반성을 하시는 게 옳다 이렇게 생각은 드는데 지금 최강욱 의원의 태도를 보면 본인이 그것을 잘못이라고 생각 안 하는 지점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렇게 막말 같은 경우는 총선을 앞두고 여야가 지속적으로 겪어왔던 문제고 사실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 막말에 대한 예방주사를 좀 세게 맞은 효과, 세게 맞은 그런 경우가 될 수 있을 텐데 이런 어, 예방주사가 효과가 있, 있으려면 결국은 당사자의 사과와 반성이 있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최강욱 의원 같은 경우도 오히려 좀 적반하장으로 나오고 있고 민형배 의원 같은 경우도 어, 지금 뭐 음모론을 제기하는 듯한 뭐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고 김용민 의원도 뭐 본인이 대통령 탄핵 발언할 때는 서슴없이 말씀하시더니 지금 본인 잘못에는 아무 반응을 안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대표가 본인의 리더십이 바로 서려면 이 당사자인 최강욱 의원의 공개석상에서 사과를 반드시 관철시켜야 된다. 어, 그렇게 생각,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국민의힘도 설화 논란에 휩싸였잖아요. 손수조 리더스클럽 대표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김성원 국민의힘 의원 지역구 사무실 관계자가 자신에 대해서 한 표현, 이게 성비하 막말 사과하라 이런 주장을 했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그러니까 일단 그 김성원 국민의힘 의원 지역구 사무실 관계자가 에스엔에스에 글을 쓰면서 어 뭐 제가 여기서 좀 옮기기 어려운 표현들이 있는데요.
네.
어쨌든 본인의 지역에, 그러니까 본인이 관리하고 있는 지역에 아무나 다 나와서 이제 출마를 하려고 한다라는 표현을 쓰면서 이 뭐 젖소라는 표현이 들어가게 됐는데, 이것 자체가 이제 손수조 대표 입장에서는 본인을 겨냥한 것이라고 느껴지는 상황이었고, 왜냐하면 이제 손수조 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이 김성원 의원 지역구에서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경쟁자 관계죠. 근데 그 경쟁자 관계에 있는 상대 쪽에서 어, 아무나 나와서 출마를 하려고 한다라는 글을 쓰면서 이 표현을 사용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손수조 대표를 겨냥한 여성 비하 발언이 아니냐라고 이제 당사자가 문제 제기를 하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그런데 제가 입장을 보니까 김성원 의원 측에서는, 그리고 이 당사자 측에서는 말도 안 되는 얘기다. 본인들은 손수조 대표를 거론한 적이 없다. 이렇게 좀 적반하장식으로 응수를 하고 있는 모양새인데, 제가 봤을 때는 그 글을 봤을 때 충분히 당사자는 그렇게 느낄 수 있는 정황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사실 민주당이 부끄럽게도 암컷이라는 뭐 단어를 쓰게 되면서 굉장히 부적절한 설화 논란에 휩싸였고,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 여성위원회라든지 곳곳에서 입장문을 내셔서 아주 민주당을 강하게 비판해 주셨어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당의 문제에 대해서도 여성 비하 발언이 나왔다면 김성원 의원에 대한 적절한 조치를 비롯한 당사자에 대한 조치, 그리고 비판의 목소리, 이런 것들이 좀 터져 나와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국민의힘 이어서 민주당도 중진 불출마 논의가 테이블에 오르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재명 대표 온정주의 결별 또 험지 출마 이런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상대당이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사실 이 온정주의에 대해서는 저는 뭐 단호하게 대, 대응해야 된다 이렇게 한 말씀, 한, 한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에게 지금 험지 출마가 사실은 비명계뿐만 아니라 지금 친명계에서도 꾸준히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근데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다음 총선보다는 다음 대선을 좀 준비하고 계신 분인데 그런 입장에서는 다음 총선에서도 본인이 계속 국회의원직을 유지하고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네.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현재도 지금 많은 수사와 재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수사와 재판은 이십이 대 총선이 끝난 이후에도 계속, 이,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께서 조금이라도 본인이 총선 어, 어, 방탄조끼를 벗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저는 그런 무리한 도전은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최근에 보면 원희룡 장관께서 계양을로 출마를 해서 이재명과 어, 붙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만약 이, 어, 원희룡 장관이 계양을에 출마한다고 하면 저는 이재명 대표가 오히려 어, 좀 양지를 찾아가신다거나 비례대표로 출마하신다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박성민 최고위원 의견 어떻습니까? 원희룡 국토부 장관 얘기가 나와서 제가 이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의 계양을 출마 가능성을 시사했잖아요. 실현 가능성이 있을까요?
뭐 원희룡 장관은 아마 나오려고 하겠죠.
네.
왜냐하면 출마하는 것만으로 본인의 몸값이 높아진다라는 계산이 이미 저는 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원희룡 장관 입장에서는 이걸 마치 이제 꽃놀이패처럼 활용을 하고 있는 모양새예요. 지더라도 그만, 이기더라도 그만 이런 느낌으로 지금 활용을 하고 계신데 저는 뭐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원희룡 장관을 신경 써서 이 출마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네.
민주당의 대표이기 때문에 총선 국면에서 당대표로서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좀 더 염두에 두고 고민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원희룡 장관은 아마 계속해서 이재명 대표를 저격하고 또는 이재명 대표를 겨냥한 무언가 공격적인 표현들을 내놓으면서 결국 이재명 대 원희룡의 구도를 만들어서 본인의 정치적인 이득을 취하려고 할 겁니다.
네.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과연 응할 것이냐, 그 원희룡 장관이 원하는 그 싸움판에 끼어들 것이냐, 제가 봤을 때 그럴 가능성이 높지는 않아 보입니다.
두 젊은 정치인 나오셨으니까 제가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 막상 이제 들어가서 보니까 과연 기존 정치권의 어떤 기득권의 벽, 장벽이라고 해야 되나, 이, 이걸 어떻게 느끼셨는지, 또 이 세대 교체라는 것이 매번 선거 때마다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번엔 가능할까요?
저는 이번 이십이 대 총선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번 이십이 대 총선이 세대 교체의 전 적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동안 우리 국회를 장악하고 있던 주류가 누굽니까? 팔육 운동권 세력인데 사실 그 뭐 팔육 운동권 세력이든 누구든 기존에 계신 분들이 잘 하고 있으면 이런 세대 교체 요구가 나오지 않겠죠. 근데 하, 사실 지금 어 우리가 여론조사를 해봐도 항상 입법부에 대한 신뢰도는 공공기관 중 가장 낮게 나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가장 큰 국회가 비, 어, 비판을 받고 있는 지점이 대화와 타협이 실종되면서 정치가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오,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사실 지금 세계적으로는 뭐 에이아이다 무슨 과학기술 이런 과학기술 뭐 경쟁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논쟁을 해야 되는데 우리 국회는 아직도 민주 대 반민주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다만 지금 뭐 저를 포함한 여기 앉아 계시는 박성민 최고위원도 마찬가지고 삼십 대나 사십 대, 그러니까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는 이런 이념적인 관성에서는 매우 좀 자유로운 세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새로운 분들이 뭐 여든 야든 많이 좀 들어와서 어, 조금 더 이제 긍정적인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관계로 좀 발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박성민 최고위원은 어떻습니까? 어, 사실 기득권 지키기 굉장히 강하잖아요. 특히 이제 정치권에. 그래서 항상 뭐 세대 교체니 여러 가지 바람이 불지만은 막상 뚜껑 열어본 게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계속해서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시죠.
네, 그 언제까지 시간을 갖습니까?
그거는 이제 사실 안 하겠다는 뜻이고요.
네,
제가 봤을 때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는 비겁한 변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라 결단이 필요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본인들이 처음 정치에 들어올 때 그때 느꼈던 초심 과연 지키고 계신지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성찰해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국회는 어떤 것보다도 좀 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시대의 변화를 뒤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시대의 변화를 만들어가야 되는 곳이 바로 정치권인데, 우리 정치권을 보게 되면 시대의 변화는 벌써 일어난 지 오래고 그에 발맞춰서 뒤늦게 뒷북치기 바쁘죠. 이런 것들을 결국 그들만의 정치, 그들만의 리그가 너무 공고해졌기 때문에 우리 안의 잘못도 그리고 새로운 시대도 전혀 준비하지 못하고 전혀 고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새로운 정치, 이번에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요. 남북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한번 여쭐게요. 지금 어, 북한이 정찰위성 발사 이후에 구일구 군사합의 사실상 이제 파기 수순에 들어갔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어떤 남북 간에 당연히 이제 긴장이 고조될 수밖에 없는데 남북 문제는 어떻게 풀어가야 합니까?
사실은 이번에 그 구일구 군사 합의 파기가 왜 일어났는지 일단 그걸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은 어, 북한이 지금 정찰 위성을 발사를 했었고 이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앞으로도 좀 발사 시도를, 시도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근데 사실 이 안보에 대해서는 뭐 여와 야가 있는 게 아니, 아니지 않겠습니까? 근데 제가 한, 한 말씀만 드리고 싶은 것은 이재명 대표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뭐 더러운 평화가 전쟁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뭐 당연히 사실 우리 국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제일 먼저지만 우리 안보에는 여와 야가 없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재명 대표도 민주당 대표이시기 이전에 대한민국 제일 야당의 대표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북한이 우리나라의 안보와 위협을 위, 어, 위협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여든 야든 힘을 합쳐서 머리를 맞대고 이에 좀 단호하게 좀 대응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북한의 본때를 보이겠다고 평화 안전핀 없는 교각살은 안 된다. 물론 이런 지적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현 상황, 그러면 남북 관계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한 입장이 궁금합니다.
저는 근데 일단은 북한의 최근에 돈 없는 도발 행위에 대해서는 강하게 규탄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특히 최근에 정찰위성을 쏘아 올리는 행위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와의 기술 밀착이 있었다라고 의심될 정도로 굉장히 중대한 사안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유엔 안보리 결의행위인 만큼 강력하게 규탄하되 우리가 먼저 구일구 군사합의를 파기하는 행위를 했어야 됐는가에 대해서는 좀 의문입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것은 결국 구일구 군사합의 파기라는 것은 우리가 먼저 파기를 했다라는 점에서 북한의 군사 도발 행위에 대한 더 강력한 명분을 주게 되는 것이고, 북한 입장에서는 아마 가장 바라고 있었던 것이 군사합의 파기였을 겁니다. 근데 남한이 먼저 해주니 본인들 입장에서 오히려 thank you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저는 윤석열 정부에서 계속해서 구일구 군사합의 파기를 시사해 오다가 이번에 이 사안을 명분 삼아서 뭔가 행동에 옮겼다는 점에서 육해공 삼면에서 군사 행동, 군사 충돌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판을 스스로 깼다는 점에서 큰 아쉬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오늘 네.
근데 제가 그 한 가지만 정정의, 정정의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은 이제 북한이 어, 그 정찰 위성을 발사하면서 저희 그 윤석열 정부 같은 경우는 그 구일구 군사합의에서 일부의 효력 정지를 시킨 것이고요.
네. 네.
구일구 군사합의 파기한 것은 북한이 군사합의를 파기한 것입니다.
네. 그래요. 네.
근데 뭐 일단 양, 양국 간에 이제 합의하에 뭔가 이제 했던 사안을 수정 보완하는 경우는 있어도 일부를 효력 정지한다는 것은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사실상 먼저 파기를 선언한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막판에 두 분 논쟁이 좀 뜨거워지는 것 같은데 다음 기회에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